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 대리기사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한 42분 정도 걸리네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 얼마 버신 거예요, 그러면?
28,000원 정도.
하루에 몇 건 정도, 얼마 정도 버세요?
3건에서 4건 정도? 한 10개를 타도 돈 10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데, 거기다 수수료 20% 빼고 또 교통비 빼면은 수입이 많을 때는 한 8, 9만 원 되고 적을 때는 6, 7만 원 되고 뭐 그렇게. 비가 오는데 오늘 많이 하셨어요?
아니요, 얼마 못했어요. 새벽에는 일이 없죠.
그렇죠. 거의 없는 상태죠. 뭐 일이 많아서 계속 지속적으로 뭐 이렇게 한 10만 원씩 이렇게 일을 하면은 좋겠는데 안 될 때도 있고 될 때도 있고 하니까. 언제 나이 70이 됐는지 세월 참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다시 젊음으로 돌아간다 하면은 뭔가 좀 야망을 크게 가지고 <laughs> 더 열심히 살지 않을까 싶네요. 대리운전을 한 지 지금 한 15년 차 되는 입니다. 왼쪽에는 이제 카카오 프로그램이고 오른쪽은 로지라 하는 그 프로그램이 요거 3개하고 요까지 4개죠. 프로그램마다 오다마다 이제 20%씩 수수료가 나가고, 카카오는 20%를 사전에 빼고 대리기사가 수입이 되는 금액을 여기다가 실제 수익을 표시를 해요. 지금 현재는 기사들이 한 20명 정도 있네요. 여기 이 주위에 18, 18, 18, 18명 정도가 지금 현재 있는 겁니다. 가까운 기사분들한테 이제 오다가 이제 오게 되죠. 가느냐 마느냐는 본인이 결정을 해서 오다를 받고 안 받고 이제 그렇게 되죠. 반경 1km 내외에서 오다가 뜨면은 웬만하면 받아서 이제 움직이는 편이거든요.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지는 몰라도 고객분들이 옛날처럼 많지는 않고요. 보통 2시 이후면은 거의 오다가 없는 상태라고 봐야죠. 그래서 대리하시는 분들이 다들 그 정도 시간 되면은 심야버스를 타고 다 귀가를 하죠. 며칠 전에는 저 향남 1지구인가 거기를 역곡에서 갔는데 갔다가 밤을 새고 아침 5시 반 돼서 버스를 타고 나왔습니다. <laughs> 그런 경우도 있어요. 4만 원을 받고 가서 밤을 새고 이제 오는 거죠. <laughs> 거기서 오다가 있으면 또 타면 되는데 요즘은 이제 오다가 연결이 잘 안 되다가 보니까. 오다를 하나 받았네요.
아, 오다 왔어요?
예, 강동구 성내동 가는 오다인데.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 대리기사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우리 선생님 열심히 사시는 거 좀 촬영하고 있어서 좀 같이 제가 좀 동행해도 괜찮을까요?
네네.
PD.
동행하시는 건 뭐 크게 문제는 되진 않습니다.
아, 예, 예.
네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네.
한 42분 정도 걸리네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그러면 대리 이렇게 자주 이용하세요?
네, 그런 편입니다. 근데 최근에는 덜 부르려고 이제 차를 안 가지고 가려고 노력을 하죠. 일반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들 월급쟁이로서는 사실 되게 부담되는 운전이죠.
그래도 오늘 술자리가 좀 일찍 끝나셨나 봐요.
네네. 최근에는 아무래도 다들 좀 일찍 먹고 일찍 가는 분위기가 좀 많이 형성된 것 같아요. 코로나 이후로. 코로나가 무조건 나쁜 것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남들은 저기 좋은 아파트 살고 좋은 차 몰고 돈 펑펑 써가면서 사는데 나는 저거 안 해도 나는 그냥 월세 살고 이러면서도 난 행복해.
예. 예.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려운 일이잖아요.
예.
우리나라에서.
근데 혼자 사시는 분들은 행복해 할 수가 있는데요. 가정이 있고 처 자식이 있는 분들은 부양해야 할 의무가 있다가 보니까 다른 사람들보다는 좀 나은 삶을 자식들한테 또 이제 가족들한테 주고 싶으니까 열심히 이제 일들을, 예, 예.
주고 싶은 것도 있겠지만은 또 처자식이 또 비교하는 것도 있겠죠.
예, 맞아요.
네.
예, 그렇게 해서 자꾸 부추기고 또 지적을 하고, 저쪽 집은 저렇게 하는데 당신은 왜 능력이 이거밖에 안 돼 하고 얘기하시는 그 부인네들도 있잖아요.
내가 가장인데 내가 한 달에 한 300밖에 못 벌어요.
예, 예, 예,
근데 내 자식은, 내 친구는 뭐 가방 하나에 300만 원이다 그러면 그게 되겠냐고.
예.
거기서 어떻게 행복을 느끼겠냐고.
예, 그렇죠. 예,
남들은 잘 사는데 나 혼자 못 살기 더 힘들 것 같다.
음,
왜냐면 남들도 못 살면 내 자식도 가서 어디 가서 아프리카에 있는 애가 어디 가서 내 친구는 오늘 루이비통 가방 메고 하네 이런 얘기 하겠냐고요.
예.
선생님께서는 어디에다 좀 이렇게 좀 가치를 두시는 것 같으세요, 그러면?
돈이요.
돈이요?
<laughs> 경제.
근데 사람이 그래서 내 몸이 편해야 되니까.
네.
내 몸이 편하려면 돈이 있어야 되고, 돈과 시간이 많으려면 우리나라에서 건물주밖에 답이 없고.
예, 감사합니다.
오늘 얼마 버신 거예요, 그러면?
28,000원 정도 받은 걸로. 예, 28,800원. 그냥 안전하게 모시다 드렸으니까 일단은 이제 안심이 되죠. 아파트 같은 데 들어가면 주차장에 막 2층, 3층, 5층까지 내려가거든요. 내려갔다가 주차할 데가 없어서 다시 돌아서 올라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참 그때는 참 난감하죠. 어떤 작은 아파트는 차를 돌려서 나올 수가 없어서 후진을 해서 나와야 되는 경우도 생겨요.
음,
그러다 보면 잘못하면 사고도 날 수 있고 한데 조심을 많이 해야죠. 3만 원 벌려 그러다가 보험 처리를 하게 되면 인사가 낀다거나 하면 300만 원도 나갈 수가 있죠. 그런 사고가 한 두세 번 이렇게 있게 되면은 대리기사들 일을 이제 못하죠.
오다를 주지를 않고.
이렇게 해서 그럼 하루에 몇 건 정도, 얼마 정도 버세요?
3건에서 4건 정도? 그 정도 일을 한다고 봐야죠. 15,000원짜리, 12,000원짜리, 10,000원짜리 오다도 뭐 한 10개를 타도 돈 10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데, 거기다 수수료 20% 빼고 또 교통비 빼면은 수입이 뭐 많을 때는 뭐 한 8, 9만 원 되고 적을 때는 6, 7만 원 되고 뭐 그렇게 한 달에 200만 원 뭐 내외가 되는데, 근데 경력이 없는 분들은 그것도 더 못 보는 경우가 많죠.
그럼 지금 현재 수입에 좀 만족하시는 편이세요?
그렇죠. 뭐 나이가 70이 넘어서 어디 가서 직장생활 하는 것도 쉽지 않잖아요. 물론 이 대리운전이라는 일도 뭐 내 직장이니까 열심히 이제 하는 건데, 그래도 건강한 동안에는 계속 일을 해야 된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날씨가 추울 때는 진짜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예, 추울 때 그래서 완전 무장을 하고 나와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얼어가지고 감기 걸릴 수도 있고. 너무 추우면은 큰 건물들 그 입구 같은데 이게 들어가서 기다리기도 하고요. 편의점 같은 데 들어가서 이제 음료수 마시면서 오다를 기다리기도 합니다.
다른 일을 생각하거나 그러신 생각은 없으셨어요?
예. 생각은 있었지만은 여건이 허락지를 않으니까, 전에는 집사람이 몸이 아프니까 집사람을 이제 낮에는 간병을 하고 밤에 아이들이 퇴근을 해서 들어오면은 밤에 나와서 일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야간에 일을 계속 하게 됐어요. 그러다가 보니 그게 생활화가 돼서 그냥 계속 이 일을 그냥 계속 이제 하는 거죠. 대한민국의 현실이 나이 70이 넘어도 이 일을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뭐 젊었을 때 열심히 해서 수입이 창출이 돼서 괜찮았으면은 나이 먹어가지고도 편하게 생활도 할 수 있겠지만은, 이제 집에 뭐 전기세, 수도, 전기료, 가스값 모든 걸 다 이제 지출을 해야 되니까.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 대리기사입니다. 공항동 가시죠? 한 5분에서 한 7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부지런히 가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어떤 때는 좀 늦으면은 고객분이 가고 안 계세요. 이 카카오 같은 경우는 오다를 하시고 그 자리에 안 계시고 차 있는 대로 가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오다 하신 위치에 출발지로 돼 있으니까 글리로 가보면은 왔던 대로 다시 돌아가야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또 황당하죠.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아니, 본의 아니게 지금 제가 좀 이렇게 좀 양해를 구하고.
동승을 해서 좀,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그나마 눈이 안 오고 비가 오는 게 다행입니다. 예, 눈이 오면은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비는 잘 보고 이제 살살 다니면 되는데, 눈은 조금 속도를 내다 보면은 불가항력으로 미끄러지는 사고도 많고, 내가 잘못을 안 해도 다른 차가 와서 받고 그러는 사고가 비일비재하게 많거든요. 그래서 눈 오고 그러면 기사들도 일 안 하시는 분들 많아요.
저희 회사도 조금 힘든 업종에 속하는데 젊은 애들 뽑으면 6개월을 못 버텨요.
예.
20대 뽑으면. 어떤 일이든 밑바닥부터 배워야지 이제 그 다음 일을 하는데 젊은 애들은 이제 밑바닥을 버티다가 이제 관두거든요.
그렇죠.
약간 이제 힘들어요.
그러니까 3D 직업은 안 하겠다.
네, 그렇죠.
자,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어우, 비가 많이 오네요.
여기 건너가서 저 기다렸다가 가시죠.
어우. 오.
괜찮으세요? 젖으면 안 되잖아요.
예. 빨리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지? 여기서 기다려서 차 타시면 되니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렇게 또 일하시려면 힘드시겠네요.
어쩔 수 없죠, 뭐. <laughs> 네, 다행이네요. 빨리 걸지 않아가지고. 네. 여기서 버스를 타고 한정거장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타고 가나요?
예, 타면 돼요. 예, 안녕하세요. 2만 원에 왔는데 이번에는 16,000원에 가네요.
아, 그래요?
<laughs> 예. 그래도 가야지. 가면은 또 오다 하나 타고 나올 수가 있으니까.
음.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 기사입니다. 가까운 데 계시네요. 곧바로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고객님. 제가 대리 오다를 받아가지고 조금 거리가 좀 돼서 전동 스쿠터를 타고 가다가 도로에 홈이 파여 있는데 콱 박히면서 날아가서 그 보도에 떨어졌어요.
떨어지면서 낙법을 했는데 팔 뒤꿈치가 이제 옆구리를 때려가지고 갈비대가 3개가 부러졌어요. 어떤 때는 좀 과속을 하고 가다가 뭐 30km 어린이 보호구역 지점에서 밤늦은 시간에 아무도 안 다니니까 가다 보면 40km 넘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어느 날 이제 사무실에서 전화가 와서 이제 스티커 발부가 됐다고 날라와요. 그러면 또 그것도 뭐 또 돈을 또 내야죠. 이제 한 콜을 더 탈 수 있으면 이게 어디 890m에서 신정동이 오다가 떴어요.
어,
와, 오늘 엄청 운이 좋네. 좀 거리가 좀 한 13분 거리인데 나가시죠. 예. 와, 운이 좋네요. 7만 원 조금 더 오다를 한 것 같아요. 오늘 아주 운이 좋습니다.
아,
<laughs> 이게 그 낚시를 하면은 큰 고기를 잡을 때도 있고, 뭐 허탕 칠 때도 있고 하잖아요.
예,
똑같은 것 같아요. 내가 어디 좋은데 아무 데고 가고 싶어도 오다가 떠야지 가잖아요.
예.
그 오다가 내한테 또 와야지 가죠.
어.
근데 오늘은 정말 운이 좋은 겁니다.
일하시면서 하루에 10,000보 이상 걸으시겠어요?
그거 이상 더 걸 때도 있어요. 멀리 가잖아요.
예,
그러면 차도 없고 해서 막 30분 걸어 나오는 때도 있고, 제가 얼마 전에는 영종도 낚시터를 갔다가 새벽에 영종역까지 거의 1시간 가까이 걸어 나온 적이 있어요.
예.
<laughs> 나이 먹어서는 걷는 거가 건강에 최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기사입니다. 저 신정동 모시죠?
기사님 언제까지 일하실 건데요?
저요? 건강할 때까지 일 열심히 할 겁니다. <laughs> 사회가 받아줘야죠. 70 넘어도 요즘은 운전을 제대로 못하고 인지도가 떨어지면 운전면허증도 반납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저는 대형 면허도 가지고 있고 아직은 건강해서 눈도 좋고 은행에 예금해 놓은 돈도 없고 이제 건강하니까 열심히 일을 하면서 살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쉬는 날도 없이 막 다니고 그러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열심히 일하니까 의료보험료 자식들이 내던 거 이제 제가 내야 돼요. <laughs> 비가 오는데 오늘 많이 하셨어요?
아니요, 얼마 못했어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저는 8시부터 시작을 했는데 한 10만 원 정도 이렇게 했습니다.
새벽에는 일이 없죠.
그렇죠. 거의 없는 상태죠, 뭐. 2, 3만 원짜리 하나 타고 외곽으로 나갔다가는 이제 아침에 들어와야 되니까 잘 가게 안 되죠. 일이 많아서 계속 지속적으로 뭐 이렇게 한 10만 원씩 이렇게 일을 하면은 좋겠는데 안 될 때도 있고 될 때도 있고 하니까 안 될 때는 속도 많이 상하고 그렇죠. <laughs> 심야에 나와보면은 대리를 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다들 나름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고.
음.
<laughs>
딱 알아보시겠어요.
예.
다니다 보시면.
너무 힘들거나 피곤하면은 택시를 타고 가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근데 극히 드물죠.
아, 그래요? 어,
지금 택시비 올라가지고 택시를 거의 기사들이 안 타고 다녀요.
예.
커피 한 잔 하고 가시죠.
예, 들어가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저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한 잔 하고 들어가야죠. <laughs> 받으시고.
아유, 저 주시는 거예요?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음, 음.
하하하. 언제 나이 70이 됐는지 세월 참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아직도 마음은 젊은데 연륜이 생기고 이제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몸이 마음처럼 그렇게 빨리빨리 따라주지 못하잖아요. 그래도 저는 건강해서 그나마 아직도 뭐 운동도 하고 팔굽혀펴기도 뭐 이렇게 많이 하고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죠. 다시 젊음으로 돌아간다 하면은 뭔가 좀 야망을 크게 가지고 <laughs> 더 열심히 살지 않을까 싶네요.
야망이라면 어떤,
뭔가 꿈을 크게 가지고 남자로 태어나서 한 번 인생 살다가 가는 건데 뭔가 좀 큰 일, 사회를 위해서 열심히 하면서 뭔가 업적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야망 아니겠어요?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아, 예.
아유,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내가 건강해서 사회의 한 일원으로서 뭐 이렇게 늦은 시간이지만 술 잡수신 분들 댁에까지 안전하게 모셔다 드린다 하는 거는 제 나름대로의 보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제가 몇 년 전에 화성 쪽에를 갔는데 큰 공장이에요. 고객분 한 분이 그냥 바닥에 털썩 주저앉아 있고 두 사람이 부축을 해서 차에다 태워줘요. 운행을 해서 가는데 고속도로에 들어서 가지고 가면서 이제 시비를 하기 시작하는데 갑자기 너 누구야? 그래서 아, 저 대리기사입니다. 그랬더니까 멱살을 잡더니까 가슴을 막 치는 거예요. 운전하고 가는데 고속도로에서. 그래서 속도를 줄이면서 가니까 차가 서지도 않은데 문을 여는 거예요. 그 차를 옆에다 세웠죠. 비상등을 켜고. 안 되겠다 싶어서 경찰을 112에다 전화를 또 했어요. 경찰차가 오는데 뭐 한 20, 30분 시간이 걸렸는데 그 안에 이제 그 차에서 내리드니까 도로로 막 나가려고 하니까 차들이 막 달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가서 잡아가지고 안으로 이렇게 끌어들이고 하면서 여기 고속도로 위험합니다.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하는데 자기 차로 돌아오더니까 뒷문을 열고 뭘 이렇게 번쩍번쩍 하는 걸 딱 꺼내는데 그걸 내한테 막 휘두르는 거예요. 낚싯대 두 개를 이렇게 잡고 막 후려치는데 막 두들겨 맞았죠. <laughs> 그 당시에 경찰하고 통화를 막 하고 있는 상태인데 계속 그렇게 막 행패를 부리고 해서 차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또 안에 들어가면 붙잡아서 길 밖으로 끄집어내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이 경찰차가 와가지고 결국은 뭐 어찌어찌 경찰차가 에스코트 해가지고 집에 역고까지 태워다 드렸는데, 아, 그러고 나서 너무 그 뭐 어깨죽지 뭐 맞고 이런 거가 낚싯대로 막 맞았는데 겨울인데 이제 몸을 좀 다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도 이제 병원에 가가지고 이제 침도 맞고 했는데 그때는 너무 아파가지고 이 팔을 쓰지를 못해서 2달 가까이 일도 정상적으로 제대로 못하고 그래서 결국은 이제 고소를 하게 됐죠. 그래서 합의를 봤어요. 사업하다가 망해서 술을 너무 많이 먹었는데 자신을 제가 납치해 가는 줄 알았대요. 내가 대신 대리기사라고 얘기를 했고 경찰도 오고 뭐 이렇게 했는데도 인사불성이 돼가지고 뭐 욕도 막 하고 그러는데 나중에 보니까 저보다 한 나이가 한 10살이나 아래 되는 분이더라고요. 이마는 까졌는데 <laughs> 뭐 세상 살면서 그런 일 저런 일도 있죠. 나이 드신 분들은 대리를 이렇게 건강 생각해 가면서 살살 할 수가 있는데 젊은 분들은 이 대리를 하다가 보면은 자존감도 떨어지고 또 고객분들하고 부딪히는 경우도 많이 생겨서 가능하면은 젊은 분들은 좀 진취적인 일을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의견이긴 하지만은 나이 드신 분들이야 어떤 수모를 받아도 다 이해하고 다 자식들 같고 모든 거 다 이렇게 이해 다 하고 무례함을 받아도 다 이해가 되는데 젊은 분들은 그게 안 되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딪히는 일도 생기고 또 심한 경우에는 경찰서까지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그런 문제도 생기지 않습니까? 대리일 처음 할 때 사무실에서 술 잡수신 분들은 제정신이 아닌 분들이니까 다 이해를 하고 다 받아들이고 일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해요. 그렇게 하면서도 부딪히는 일이 종종 생기더라고요. 지금이야 뭐 그렇지 않지만은 과거에는 좀 인간적으로 뭔가 좀 이렇게 부대접을 받는다랄까? 예를 들어서 술 많이 취해가지고 야, 너 어딨노? 나 여기 있는데 빨리 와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끊으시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너무 황당하잖아요. 어디 계신지를 알아야지 모시러 갈 텐데. 그럼 어딘지 설명을 좀 자세히 해달라 하면은 나 여기 있으니까 어디로 와 그러고 있는 데에 뭐 무슨 음식점이라든가 이름만 딱 얘기하고 끊어버린단 말이죠. 찾으려고 하면 엄청 헤매야 돼요. 옛날 말로 하면 종처럼 생각을 하고 그런 분들 지금은 안 계시지만 전엔 그런 분들이 많았어요. 차를 타고 다리를 그 앞쪽 본네트 위에다 이렇게 올리고 딱 올려놓고 그러고 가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나이 먹은 사람들이 다 이해하는데 젊은 분들은 그거 이제 못 참고 그냥 차에서 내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렇게 걸어가는데도 술 먹은 사람처럼 다리 휘청휘청하고 그러는 분들 많아요. 내가 처음에 새벽에 이렇게 다니다가 보면은 휘청휘청하고 멀쩡한 사람이 걸어가는 거를 많이 봤거든요. 이 사람들 뭐 술이 안 깨서 그러나 그랬는데 대리하는 사람들이 힘들으니까 가면서 휘청거리고 걸어가는 거예요. 일을 안 하면은 뭐 어디 꼭 도태되는 그런 기분을 느끼고 하니까 일을 해야죠. 돈을 벌고 안 벌고 그거는 이차적인 문제이고. 그래도 아직은 내가 건강해서 사회의 일원으로 무슨 일이고 이렇게 열심히 한다 하는 거가 이제 감사하죠.